지금도 맛있는데 여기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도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 행복해 오더행입니다. 오늘은 나박김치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동치미를 담아봤더니 왠지 또 나박김치도 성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도전합니다. 이게 정말 맛있으면 제가 영상에 올릴 거예요. 네, 비법을 알아버린 것 같아요. 열심히 담가서 맛있으면 꼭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 무가 굉장히 예뻐요. 이게 보이나? 보시면 여기 연두, 약간 연두빛. 네, 이렇게 보면 잘 보이려나? 잘 안 보이네. 정말 예뻐요. 그라데이션 돼가지고. 네. 짠! 보면 요렇게 그린색이거든요. 이쪽에 물관이 있나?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됐나? 광합성을 막 해가지고 잎사귀에서 광합성을 막 해가지고 막 빨아들인 거예요. 뿌리에서. 그래서 여기에 초록색이 묻어있는 건가? <laughs> 제 상상입니다. 네. 무는 땅 속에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잎사귀가 잘 자라면 아, 건강한 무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보이지 않는 힘, 네. 우리 사람도 보이지 않는 힘, 이게 굉장히 크다고 하거든요. 내면의 힘, 네. 잠재의식, 네. 예쁘다. 담을 통에 넣어줄게요. 지난번에 고추를 이제 씨 때문에 다 갈라가지고 했는데 너무 안 예뻐서 이번에는 네, 이렇게 썰어줄게요. 그래서 이거를 씨를 빼줄게요.
빼서 이따가 이거 건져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예쁘죠? 우와, 진짜 예쁘다. 청양고추 냄새나요. 매워요. 예쁘다. 고추의 매력. 그리고 물 더 해도 되는데 고추 조금만 넣을게요. 색깔 완전 하얀 거보다 조금 붉은기가 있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풀, 찹쌀풀. 아무래도 물이 좀 넘칠 것 같아서 조금 덜어낼게요. 일단 한 컵. 예술하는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오. 그리고 뉴슈가 이 정도 넣어줍니다. 우와, 예쁘다. 오. 제가 무가 좀 적은 듯해서 더 넣었거든요. 됐을 때의 맛이 어떤지 볼게요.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제가 소금을 좀 더 넣으려고 해요. 안 심심한데? 일단은 그래도 좀 짭조름해야지 맛있다고 하니까 소금을 물에 조금 이렇게 타가지고 녹여서 여기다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소리 예쁘죠? 다음에 또 뵐게요. 오늘은 더 행복하세요.